현대차가 물론 3분기에는 적자가 됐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품질 충당금이라는 거, 요거를 마이너스 2조인가 했죠. 빅배스라고 하는 2조 정도를 마이너스로 잡았기 때문에 적자지 사실은 실적이 역대급 실적을 찍었어요. 도대체 현대차가 왜 역대급 실적을 찍었을까? 믿기지 않겠지만 국내 시장에서 판매가 전년 대비 21%가 늘었어요. 해외는 좀 줄었지만. 아니, 코로나 때문에 차 안 사는 거 아니었나? 코로나 때문에 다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차 안 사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라는 거죠. 그건 착각이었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왜였냐? 15분 정도 얘기를 드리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실적 자체가 분기 기준 역대 최고의 실적이었다. 1조 8천억의 영업이익인데 기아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품질 충당금 때문에 마이너스를 보이긴 하지만 현대차가 최고 실적을 찍었던 2015년 분기당 영업이익을 능가하거나 거의 비슷할 정도의 실적을 찍었어요. 그럼 왜? 이거는 물론 비단 우리나라뿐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2021년에 글로벌, 미국, 중국, 특히 인도가 실적이 굉장히 좋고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됐는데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이 전체적으로 다 실적 서프라이즈를 냈어요. 왜일까? 3분기 일제히 흑자 전환을 하면서 뭐 전부 다 서프라이즈로 돌고 있거든요. 물론 1, 2분기에 못 산 걸 3분기에 사는 것도 있는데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또 다른 이유를 얘기하기 전에 중국 자동차 업체들이 요즘에 또 가격이 미쳤어요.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중국 대표적인 전기차 업체 많이 들었죠. BYD 이런 데는 지금 뭡니까 이게? <laughs> 50불 하던 게 이렇게 갈 수 있는 50불 하던 게 3배 뛰어서 160불 뭐 이렇게 가고 있고요. 위안이겠죠, 위안. 게다가 야, 이런 거 어떻게 알지? 중국 전기차 업체라는 니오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지금 시총에서 GM을 뛰어넘었다. GM이 얼마짜리 회사입니까? 60조짜리거든요. 시총 60조를 넘었어요. 니오 언제 만들어진 회사인데? 2015년. <laughs> 야, 2015년. 아니, 5년 된 회사가 전기차를 만들어 팔아봐야 몇 대를, 뭐 그렇게 얘기하면 못 날 테니까. 하여튼 니오의 시가총액이 현대차 시가총액을 뛰어넘었는데 요 니오라는 회사의 주가를 보면은 물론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뭡니까 이게? 1월 달에 한 4, 5불 하던 게 45불 갔으니까 거의 10배 올랐어요. 10배. 중국의 테슬라라고 뭐 지금 뭐 돈을 뭐 넣었다. 물론 텐센트가 2대 주주죠. 주주로 들어와서 15%, 16% 차지하기 때문에 텐센트의 뭐 후광을 받는 그런 회사지만 당연히 아직 적자입니다. 뭐 몇 대 팔지도 않았겠죠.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게 정말 중국의 테슬라가 될지 아니면 중국의 니콜라가 될지 골로 갈지 모르겠지만은 니오 같은 경우에 이런 전략을 취한다 그럽니다. 전기차 배터리 교환 구독 서비스. 아, 요건 좀 참신한데? 배터리 너희가 오래 못 쓰고 걱정을 하지 않냐? 요거 구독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 배터리로. 한 달에 예를 들면 16만 원을 내면은 배터리를 뭐 계속적으로 교환을 해주고 배터리도 구독을 한다. <laughs> 전기차 배터리. 뭐 요런 아이디어를 내서 하여튼 들어갔다 그러는데 참 아이디어는 참신하긴 하지만 5년밖에 안 된 회사가 뭘 그렇게 많이 만들까 생각을 했는데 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11월 우리나라 투자자가 외국 주식 순매수 2위.
이거 어디서 알았지? <laughs> 아니 이거 여러분 뭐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 이런 거는? 무슨 방이 있나? 단독방이? 이거 얼마를 샀어요? 테슬라가 1등이고 2등이 이 회사래. 이번 달에만 60% 올랐는데 물론 테슬라도 요즘에 같이 가죠. 전기차가 미쳤기 때문에 테슬라도 같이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도 굉장히 많이 샀다. 테슬라 아저씨는 물론 당연히 중국에 굉장히 포지션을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중국이 뒤흔들 거다, 미국은 뒤처질 거다, 분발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전기차 시대를 뭐 휘두를 거다. 중국 자동차 업체들이 그래서 뭐 니오 뭐 거의 900%, 1000%, 10배, BYD 400%, 4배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이게 당연히 생각보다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생각보다는 우리는 잘 못 느끼고 있겠지만은 이 전기 자동차와 디젤 시장이 유럽에서는 이미 역전이 되고 있다 그럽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활력을 받는다. 뭐 그건 알지. 자, 그런데 저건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 그것보다 아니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2020년이 자동차 사상 최대치 수요를 예상한다. 때 아닌 내수 자동차 호황이다. 아니 왜? <laughs> 이게 왜 호황일 것 같아요? 역대 최고급의 어떤 자동차 수요가 있다는 건데 작년에 대비해서도 왜? 전기차로 많이 바꾸려고? 이 리포트만 그런 거가 다른 리포트도 찾아봤습니다. KPGM에서 나온 리포트도 코로나19가 유행해서 자동차 수요가 증가한다. 코로나19가 유행하면 자동차 수요가 내려가는 거 아닌가? 아니라는 거죠. 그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유행하면은 자동차는 수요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수혜주래. 아니 도대체 왜? 일단 첫 번째는 대중교통에서 사람과 접촉을 꺼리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안 타고 다녀서 차량을 소유하겠다는 의사가 증가한다. 사실 바깥으로 잘 안 돌아다니는데 차량도 굉장히 안 좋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대중교통 대신에 자차를 이용하는 수요와 결정적으로 해외여행을 안 가면서 얼마입니까? 한국인들의 해외여행에 안 가는 게 연간 50조래요. 이 비용이 우리들 주머니에 굳는 거야. 이 돈을 어딘가에 쓰고 싶은 거지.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라는 거야. 그동안 못 샀던 차나 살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해외여행을 안 간 요 50조라는 돈이 어딘가로 흘러 들어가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자동차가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내수 품목별로 먹는 것도 좋대요. 집에서 돈 같은 게 많이 사람들이 여행을 안 가서 도니까 많이 먹거나 승용차를 많이 타거나. 게다가 우리나라 자동차 업체들이 Q와 P가 동시에 올라간다 그러는데 수량도 많이 팔리는데 자동차 가격도 올라가. 한 대당 여러분들이 더 비싼 차를 사고 있다는 거예요. 왜 더 비싼 차를 사지? 코로나인데? 이런 겁니다. 코로나를 하니까 차박이라는 걸 하더라. 차박이 뭐야? 차를 타고 독립적으로 야외 활동을 즐기는, 차를 타고 캠핑을 가거나 차에다 액세서리를 주렁주렁 달거나 차에다가 무슨 체어 의자를 싣고 테이블을 싣고 가거나 이런 거를 많이 한다. 이런 거. <laughs> 잠깐만. 이런 거를 많이 하니까 저런 건 세단이 아니죠. SUV예요. SUV는 가격이 비싸죠.
그러니까 P가 올라가고 SUV 열풍이 불고 지금 뭐 상반기에만 30만 대가 팔렸네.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SUV 시장 확대, 이건 옛날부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코로나가 오면서 결정적으로 떠 밀어주면서 SUV 판매량 단가가 올라가고 Q도 올라가니까 자동차 업체들이 호황이 되고 코로나가 오히려 자동차에는 호황이 된다. 와, <laughs> 이건 몰랐는데. 저는 거꾸로 생각했는데 당연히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까 안 살 거로 생각했는데 아니고 안 쓰는 돈들이 많아지니까 그 돈으로 오히려 자동차 시장으로는 돈이 들어오는 역할을 미치는 거고, 또 제가 개미는 뚠뚠을 찍으면서 노홍철 아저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캠핑 너무 좋아. 자기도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갔는데 가보니까 야, 이것도 좋아 보이고 이것도 좋아 보이고 이것도 좋아 보이고 이것도 좋아 보이고 너무 사고 싶더라. 장비를 지르고 싶더라. 그러면서 저한테 모 주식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코웃음을 쳤어요. 처음에는. 아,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고. 도대체 캠핑 그거 가봐야 몇 명이 가고 그거 요즘에 우리나라 코로나인데 돌아다니겠어요. 뭐 그런 얘기를 하고 그 형이 얘기했던 주식을 잠깐 코웃음을 치고 그 형도 아니겠지 하고 아마 안 샀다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처음 듣는 주식이에요. 파세코라고. 이게 뭐 하는 회사인데? 그랬더니 캠핑 가서 난로 만드는 회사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몰랐어요. 야, 난로를 이렇게 많이 사나? 야, 이 난로가 좋아. 무슨 뭐 저건 뭐 뭐야 이러면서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몰랐고요. 자, 게다가 코로나19가 오니까 인테리어에 관심이 늡니다. 우리가 뭐 해외여행을 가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외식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집에만 있고 차 안에만 있고, 그러니까 내 차 작은 거보단 큰 게 좋아. 테이블도 들어가야 돼. 꾸며야 돼. 내 집 인테리어 해야 돼. 내가 머물고 있는 공간이 차와 집으로 고정화되고 있어요. 가구업계가 좋습니다. 한샘의 매출액이 뭐 영업이익이 2배가 좋았다. 홈코노미라 그러는데 코로나가 오니까 집에 대한 관심이 는다. 아, 그래서 코로나 수혜주 중에서 가구주와 인테리어주가 줄줄이 좋아지고 있다. 이거 비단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더 심하겠죠. 얘네는 집도 넓으니까. 주택을 꾸미는 게 열풍이다. 코로나 때문에. 어쨌건 재택근무 하잖아요. 재택근무 같은 거 미국은 특히 많이 하니까 못 돌아다니고 우리 집을 어떻게 꾸미고 홈 짐, 홈에서 운동하는 걸 만들고 이런 게 열풍이다 보니까 건축 인테리어 산업이 호황이고, 예를 들면 이런 거, 코로나로 주가가 뭐 이거는 그냥 재미로만 보세요. 뭐 3000%가 넘게 올랐다. <laughs> 그런 걸 파는 회사겠죠. 가정용 가구 뭐 중개하는 회사인데 코로나 때문에 망한다 얘들아 간다 그러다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야, 얘네는 수혜주래더라. 그게 아니래더라고 고개를 돌려서 다시 이렇게 올라. 야, 이게 뭐야. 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우리나라는 아니죠. 미국에서는 값비싼 도심을 떠나서 교외로 주택거래가, 교외에 있는 주택거래가 활발해진다. 우리나라는 전혀 아닌가? 우리나라도 교외 가격이 올랐나? 왜냐하면 재택근무라고 집을 더 꾸미고 그럼 넓은 집이 좋더라. 코로나에서 집이 소비의 중심이 되니까, 아, 이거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워낙 서울 중심이 강해서 모르겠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외곽에 큰 집으로 이사한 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그게 코로나 스타일이고, 교수님 얘기하기엔 헬싱키 스타일. 집에, 헬싱키는 날씨가 안 좋아. 집에 오래 박혀 있으니까 집에 오래 갇혀 있을 때는 집안을 꾸미면서 힐링을 하고, 식탁도 6인용 대형 식탁이 팔리고, 자동차도 큰 자동차가 팔리고, 집도 넓은 집이 요즘에 오히려 잘 팔리고, 예를 들면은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 소비가 집으로 수렴하면서 식기세척기가 5배, 전자랜드에서, 하이마트에선 3배, 식기세척기가 많이 팔리고 집에 요리기구가 많이 팔리고 집에 요리하는 뭐 어떤 것들이 뭐 재료가 많이 팔리고 백종원 선생님의 유튜브가 몇백만 조회수를 뭐 천만 조회수까지 조회할 정도로 많이 뜨고 하는 게 우리가 집에서 소비하는 거에 눈을 뜨면서 코로나 수혜주가 그쪽으로 갔다. 몰랐네. 아, 잠깐만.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몰랐다는 거죠. 코로나 또 부동산으로 화두가 가니까 요즘에 TV를 키면은 TV가 전체가 집방송, 예능이 뭐 집 소개하는 거 이런 거, 구해줘 홈즈, 홈데렐라, 무슨 뭐 신박한 정리하면서 집을 어떻게 꾸미고 집에서 어떻게 멋있는 걸 하고 집을 어떻게 활용하고, 예를 들면 이런 거. 사실은 예능 같은 거는 환상을 보여주잖아요. 와, 저렇게 으리으리한 집이 3억 5천만 원밖에 안 해? 내가 살고 있는 이 조그만 집은 5억인데? 야, 그러면은 뭐 집을 넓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환상을 보여주는 거죠. 현실에 나는 좁은 집이지만 저 으리으리한 주택은 물론 뭐 전원주택이긴 하지만 서울에서 좀 떨어진 주택이긴 하지만 3억 5천밖에 안 되는데 마당에 뭐 수영장이 있어, 마당에 뭐 엄청 넓어, 뭐가 있어, 이런 거를 보여준다는 거죠. 코로나가 이런 변화를 가져왔다는 거고, 한마디로 자동차 기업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게 코로나에 수혜주었다. 큐와 수량과 가격이 동시에 오르는 기적을 창출했다. 야, 그럼 집 관련이나 차 관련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코로나 이후로 우리 삶의 변화를 갖고 오면서 어떤 수혜를 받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처음에 했거든요. 저런 전기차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전기차를 넘어서 도시 전체의 설계를 하는 회사로 가지 않겠냐. 설계회사, 도시 전체의 꾸미는 회사, 이게 현대차의 어떤 비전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런 회사로 가지 않겠냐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코로나가 와서 우리의 삶의 스타일이 바뀌면서 집과 자동차에서도 그렇게 보는 시각이 바뀌면서 수혜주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의 시대가 됐구나라는 겁니다. 요즘에 이런 뉴스가 있어요. 페루가 위기다. 대통령을 탄핵한다. <laughs> 이게 여러분 그 페루 그룹은 뜬금없다고 생각할 텐데 나이 좀 있는 선생님들은, 저보다 형님들은 페루 하면은 누가 떠오릅니까? 자, 후지모리라는 분이 여러분 저보다 형님들이 기억이 날 텐데 옛날에 1990년대 일본계죠. 일본 국적도 있다 그래요. 일본계인데 페루의 대통령을 합니다. 세상에 <laughs> 일본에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 가서 대통령을 하는데 물론 페루에서 태어난 분이에요. 일본말을 할 수 있을까? 사실상 페루인이죠. 페루에서 태어나서 페루에서 자랐는데 일본계라는 거지. 사실상 페루인인데, 자, 이분의 나비 효과가 어떻게 왔는지를 잠깐 보면 지금 페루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뭐 이름은 몰라도 됩니다. 페루의 현재 대통령인 비스카라, 이름 어렵습니다. 비스카라 대통령이 뇌물을 받았다, 뭐 이런 의혹이 있어서 탄핵안이 통과했다 그러는데 뭐 자주 있는 일이니까, 개발도상국에서는 나라마다 다 자주 있는 일이니까 그런데 저 대통령이 한 걸 쭉 보면 반부패 개혁을 하다가 의회와 충돌했다. 그래서 요즘에 저 시위가 있다 그러는데 전 처음에 저 부패한 대통령에 대한 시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저 대통령이 부패 세력을 반부패 개혁으로 하려 그러니까 기존 세력이 들고 일어나서 대통령을 쫓았다. 그래서 국민들은 79%가 탄핵에 반대했고 이건 탄핵이 아니라 쿠데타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럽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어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대통령이 탄핵해서 시위하는 게 아니라 탄핵하지 말라는 항의 시위가 이제 있는 거죠. 뭐 이런 거 페루에서 요런 이제 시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대통령이 탄핵이 됐어요. 일단 탄핵이 됐고 임시 대통령이 부통령 하던 분이 됐겠죠. 뭐 임시 대통령이 잠깐 올라갔는데 또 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일어나니까 임시 대통령도 5일 만에 사임해서 지금 지구 반대편에 있는 페루는 대통령이 없습니다. <laughs> 대통령이 없이 나라의 지도자가 없어요. 놀라운 지금 나라가 되는 상황인데 사실 페루 그러면 얼마 전까지 이런 게 많이 기사로 와닿았었거든요. 코로나 사망률 1위다. 뭐 200만 명 이상의 감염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말이 있었는데 페루의 위치를 잠깐 보면 페루는 여기 있는 나라예요. 우리가 여기라 그러면 흔히 잉카죠. 잉카 문명의 시작? 뭐 그게 여기라 그러니까 페루하고 볼리비아가 서로 뭐 잉카는 우리 선조다 뭐 이걸로 보통 싸우잖아요. 그래서 잉카의 문명이 있는 데인데 저 페루하고 칠레 같은데 사실은 땅을 좀 알려면은 이 안데스 산맥을 알아야 돼요. 산맥이 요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이게 이 산맥을 보면 이게 무슨 생각을 드십니까? 하여튼 대륙이 희한해. 안데스 산맥이 요렇게 돼 있거든. 중간에 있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있는 거 아니, 이렇게 있는 거 아니고 여기서 왼쪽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남미 대륙이 확실히 뭔가 역사가 바뀌었을 텐데 이렇게나 이렇게 그게 아니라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왜 그렇게 돼 있을까? 딱 느낌만 봐도 여기가 왜 찌그러졌겠니? 뭔가 대륙이 찌그러졌잖아요, 이쪽이. 이게 썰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이게 뭔가 이동하다가 쾅 부딪힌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뭔가 쾅 부딪혀갖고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졌을 것 같은 느낌. 그게 1번이고 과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맞겠죠. 지구가 판구조론이라 그러잖아. 이렇게 판구조가 있는데 요 남미 앞에 보면 이렇게 나즈카 판이라는 판이 있답니다. 요 판이 자꾸 태평양 중앙에 있는 판이 얘를 밀어서 나즈카 판이 요 남아메리카 판, 대륙판 아래로 기어 들어가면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렸다. 그래서 그 왼쪽이 안데스 산맥이 되면서 남미 대륙이 찌그러졌죠. 저쪽이 찌그러지면서 우리가 아는 칠레가 땅이 이렇게 됐죠. 여기가 안데스 산맥으로 막혀 있는 게 이제 칠레가 됐는데 이 산맥이 7,000km라 그럽니다. 평균 고도가 4,000m니까 뭐 엄청나게 긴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 덕분에 칠레가 우리가 아는 이런 모양이 됐죠. 칠레가 왜 이런 모양이 됐냐면은 산맥이 이렇게 있어요. 산맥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사막이고 여기는 사실상 엄청 추운 남극에 가까운 추운 동네니까 덕분에 칠레가 저렇게 길고 긴 모습이 됐는데, 자, 저거는 뭐 잡다한 얘기고 우리 알베르토 후지모리 아저씨가 1990년에 페루 대통령이 됩니다. 그때 당시에 일본에서 난리였죠. 기억나시죠? 일본에서 <laughs> 저 머나먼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네 일본계라고 해야 되나? 우리는 한국계라 그러니까 일본계라 그래서 뭐 그 당시에 1990년대 아주 뭐 나라의 자랑 뭐 이래갖고 좀 난리였는데, 그럼 어떻게 일본계로서 저렇게 페루 먼 남미까지가 대통령이 됐냐?
옛날에 일본 역사를 좀 아시는 분 알겠지만은 1890년대부터 해서 일본에서는 자기네들의 자국민을 이민을 막 보내요. 제일 많이 간 게 처음에 하와이. 그 당시 일본은 뭐 식민지 확대도 확대고 일본 국가에 얘들은 참 신기한 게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자기네들 국가의 항구적인 거점을 전 세계에 뭐 뿌린다, 뭐 대동아 공영권을 해서 뭐 자기네 나라의 뭐 땅을 뭐 넓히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하여튼 국외에다가 해외로 국력을 팽창시켜서 뭔가 어디에 뭐 일본 식민지? <laughs> 하여튼 뭐 이런 거를 뭐 확대하고 싶은 뭐 그런 욕망이 좀 있는 때였죠. 당시가 1900년대 초반이. 그래서 얘네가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 라틴 아메리카에만 거의 24만 명이 넘게 이주를 합니다. 그 덕분에 이런 얘기도 해요. 당시에는 이제 뭐 천민, 상민, 뭐 농민 그 당시 이런 애들이 사무라이 계급에서 계급 사회가 부서지면서 이제 그런 불만 있는 사람들을 이민으로 보내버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남미 가면은 일본인들이 그렇게 많대요. 제가 안 가봤는데 예를 들면 브라질에 가면은, 지금 이것도 옛날 얘기입니다. 브라질의 일본계 교민이 200만 명이랍니다. 이거 어마무지하죠. 우리나라는 10만 명이 될까? 브라질에 가서 우리처럼 생기면은 일본인이에요. 그러니까 남미 쪽에 일본인이 굉장히 많이 갔죠. 1890년대부터 1900 초까지 결국 그 2세, 3세들이 워낙에 숫자가 많으니까 사실상 일본인이라고 하기는 힘들죠. 그냥 일본에서 자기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가신 분들이고 사실 그 나라 사람이죠. 페루인 알베르토 후지모리가 대통령이 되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거래요. 페루는 재선까지 하고 3선이 안 되는데 어디서 많이 본 헌법 해석을 이렇게 저렇게 해서 3선을 하려고 그래요. 그 당시에 2000년대. 3선이 안 되는데 헌법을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고 해서 3선이 안 되는 거를 되게 만들어 3선에 성공을 합니다. 근데 참 쇼킹했던 게 그 당시 저도 이 신문기사 기억이 나는데 이 페루의 알베르토 후지모리 대통령이 야당 의원을 돈을 주면서 매수하는 걸 누가 비디오로 찍어서 그걸 공개했어요. 그 비디오 테이프가 공개가 돼요. 대통령이 돈을 주는 모습이 야, 이 몰카도 아니고 그걸 비디오 테이프가 공개되면서 하야하라, 삼선 이미 했습니다. 하야하라 그러니까 처음에 안 가고 버티다가 어느 날 갑자기 페루에서 안 보여요. 그래서 페루 애들이 하야하라 하야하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일본에서 팩스가 날라옵니다. 어 뭐야 봤더니 대통령이 일본에서 사직서를 냈어요. 그때 몰랐다 그래요. 일본에 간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일본에서 뭔 팩스가 오더니 뭐지 봤더니 나 뭐 알베르토 후지모리는 뭐 사직을 해 뭐 이런 게 왔겠죠. <laughs> 야씨 언제 갔어? 간 건지도 몰랐는데 거기서 사직서를 냈습니다. 왜 그랬냐? 뭐 뻔하죠. 왜 그랬겠어요? 잡히면 이거죠. <laughs> 잡히면. 실제 나중에 페루 말고 옆나라 칠레 갑니다. 아랫나라 칠레에 살짝 가서 눈치를 싹 보거든요. 그러다가 잡혀요. 칠레에서. <laughs> 야, 칠레가 왜 나를 잡냐 그랬지만은 칠레가 구금한 다음에 페루를 보내버립니다. 페루로 보내서 2005년인가 징역 25년 선고하고 2010년에 징역 25년이 확정돼서 아직 계세요. 감옥에 계시는데 가끔 나왔다 들어갔다 해요. 이게 웃긴 게 정권이 바뀔 때마다 가끔 꺼내줘. <laughs> 또 바뀌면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들어가고, 요즘 또 몸이 안 좋으셔서 가끔 이렇게 나오시고 뭐 병원과 뭐 거기를 나이가 워낙 많으니까 왔다 갔다 하시는데, 문제는 저 정도 되는 어떤 거의 1990년대부터 10년에서 20년간 페루 정치계를 휩쓸었기 때문에 저 정도 되는 여파가 굉장히 페루에서 오래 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페루 후지모리 저 대통령의 딸이 불과 얼마 전 2016년도 방금 전 대선에서 대선 지지율이 1위였어요. 그래서 부녀 대통령이 나오는가가 페루에 굉장히 화제였습니다. 만 41세였고요, 당시에. 30대부터 벌써 정치권으로 만 41세였고 미국인 남편을 뒀고 지금 자기 아빠는 25년으로 감옥에 계세요. 근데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되는지 알았어. 2016년에 되는지 알았는데 그때 당시에 페루의 유력, 되게 유명한 또 정치인이라고 하는데 파블로 쿠친스키라는 사람하고 1대1로 붙었는데 50.12 대 49.88. 50.12 대 49.88. 야, 이게 진짜, 야, 이거 요즘 같았어도 불복이죠. 어디다가 이걸 갖다가 지금 졌다 그래. 이거 재투표지 장난하나. 이거 지금 당장 아마 저 자기네 위인 나라에서 하는 거 보면은 당장 백악관 문고리 잡고 안 나왔을 텐데, 하여튼 옛날에는 뭐 이게 그랬습니다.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벌써 4, 5년 전 얘기죠. 아깝게 졌어요. 게이코 후지모리가 아깝게 지고 파블로 쿠친스키가 이제 그 다음 대통령이 되는데, 이 아저씨가 싸우다 보니까 뭔가 뭐 모종의 딜을 했겠죠. 전 잘 모르지만 <laughs> 후지모리 그 들어가 있는 분을 전격 사면합니다. 뭐 그 아저씨와 비슷한 거를 하다가 이 아저씨가 결국 탄핵을 받아요. <laughs> 탄핵을 받고 이게 날아간 거예요. 대법원이 후지모리 그 아저씨 사면한 걸 또 취소해요. 뭐 거의 개판 5분 전이죠. <laughs> 하여튼 뭐 탄핵 받고 뭐 자기가 사면한 거 취소하고 후지모리 형은 다시 감옥 들어가고 이러고 있는 게 지금 페루의 그 모습이고, 이 아저씨가 얼마 전까지 대통령이었는데 탄핵이 취소되니까 새 대통령의 부정부패를 막겠다, 저 모든 거를 까발리겠다라고 선언하고 등장한 대통령이 처음에 등장한 아까 비스카라라는 대통령입니다. 부통령의 대통령이 됐죠. 이 형이에요. 강력한 부정부패 방지, 내가 저 어두운 커넥션을 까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등장을 해서 지지율이 엄청 올라가요. 엄청 올라가는데 문제는 기득권 입장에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저씨 탄핵돼요. <laughs> 그래서 아까 전에 맨 처음 보여드렸던 탄핵이 이 아저씨 탄핵 얘기입니다. 이 아저씨가 뭐 지지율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저걸 뭐 어두운 부패 세력을 내가 정의다 이러면서 내가 바로 정의다 이러면서 등장하니까 지금 뭐 70, 87%? 뭐 어마무지한 이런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데 지지율과 상관없이 탄핵이 된 거죠. 또 저 아저씨가 뭐 이렇게 되고 지금 복잡한 와중에 우리 딸 후지모리 누나, 아까 대통령이 될 뻔한 누나는 또 구속이 됩니다. 이 나라에서 정치 유튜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정치 유튜버 하면 이슈 떨어질 일은 없겠다라고 잠깐 생각하는데, 딸도 구속이 돼서 부녀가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잠깐 이걸 보면은 사실은 우리 후지모리 아저씨 대통령 한 다음에 대통령이 여러 번 바뀌어요. 5년제니까 바뀌는데 톨레도 뭐 가르시아 다 오래된 정치인이라 그래요. 나이 많은 뭐 우말라 이렇게 갔는데 전부 다 법정, 법정, 법정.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쿠진스키 형 후지모리 살짝 사면했다가 낼놈 칼 맞고 법정 탄핵이죠. 얘들을 모두 다 응징하겠다 하고 등장했다가 저 탄핵이고, 우리 후지모리 형은 그 도망갔다가 지금 제일에 <laughs> 계시고, 하여튼 뭐 나라 국민 전체가 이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돼 있냐, 이 진절머리가 난다.
부패는 진짜 간다. 그래서 반부패다 이렇게 내세우면 지지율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1990년대 이후에 페루를 지배했다 그러는데 후지모리즘이라 그럽니다. 포퓰리즘, 보수주의, 뭐 경제적으로는 신자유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GDP는 잘 올라갔어요. 당시에 워낙에 성장하던 때이기 때문에 GDP는 잘 올라갔지만 부정부패 때문에 민심이 뭐 완전히 뒤를 돌았죠. 문제는 이게 아직 끝난 노래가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에 5월 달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우리 후지모리 양은 아니죠. 후지모리 누나가 3개월 만에 다시 석방됐어요. <laughs> 이러면서 물론 뭐 정권 바뀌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거 요즘 정신이 없기 때문에 하여튼 뭐 서로 석방되고 나오고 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그래서 페루는 뭔가 변화의 뭐 한 복판에 있긴 한데 기존 부패 세력과 뭐 새로운 민주화 세력이, 민주화는 아니죠. 민주화는 돼 있으니까 뭐 그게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똑똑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옛날에 뭐 잉카가 망할 때 잉카의 왕이 뭐 아타우 알판가 그랬는데 이 방을 하나를 황금으로 가득 채워주면 너를 살려주겠다. 스페인의 피사로인가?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게 있잖아요. 여기를 황금으로 채워주면 너를 살려주겠다. 가로 세로 뭐 5m, 6m, 키 1.5배. 이게 지금 와서 보면은 진짜 똑똑한 얘기였어요. 왜냐하면 지금 와서 보면 페루가 중남미에서 <laughs> 금이 제일 많아. 세계 6위 금 생산국이기 때문에, 야, 어떻게 알았지 저걸? 잉카가 그렇게 황금이 많았던 이유가 있죠. 엘도라도가 있을 법도 했어. 지금 와서 보면은 중남미 1위 금 생산국이어서. 물론 요즘에는 안 좋아요. 왜냐? 코로나 때문에 광산이 문을 닫았거든요. <laughs> 문을 닫아서 이게 사실 이 영향도 있어요. 국민들이 저렇게 열내는 거는 광업 생산이 42%가 다운이 됐습니다. 광산이 문을 닫아서 코로나 때문에 황금을 팔아야 되는데 못 팔죠. 게다가 이 나라가 황금만 파는 나라가 아니라 구리 뭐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저 아래 그때 보여드렸죠. 아래 고산지대에다가 고원지대에다가 사막도 있기 때문에 구리 뭐 황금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광산이 <laughs> 폐쇄돼서 나라가 40%가 지금 위축됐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 뭐 정신이 없는 상황인데 우리 후지모리 아저씨가 날린 공이 아직까지 저렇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